넷마블. 지금껏 전교 1등도 못해봤다고? 모두 학교로 집합! 전국민 누구나 학교짱이 되라! 허약해도 운동짱, 못생겨도 얼짱, 공부 못해도 누구나 전교 1등이 되는 꿈의 학교. 매일매일 가고픈 나만의 학교 만들기. 반가운 동창 친구도 만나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어보세요. 친구들과 주고받는 꿀잼 일상 토크, 다이어리에서 댓글도 주고받고 특별한 친구와 짝꿍도 맺어보세요. 다양한 미니게임들의 깨알 재미, 귀요미 캐릭터들의 센스 만점 미션들도 즐겨보세요. 동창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들만의 재미있는 학교. 전국민 모바일 동창회가 시작된다. 학교2014. 반갑다, 친구야!